여러분, 라이 라정입니다. 오늘은 수련충 한번 해볼 텐데요. 지금 뭔가 달라진 게 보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펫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제가 아무 생각 없이 뽑기를 하다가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무슨 펫을 주는 겁니다. 근데 사성짜리가 나왔어요. 자, 능력치를 한번 보시죠. 생명력이 사만 삼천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일반 공격 시 오 퍼센트 확률로 발동한다고 하는데, 발동 스킬이 공격력이 이백 퍼센트만큼 적에게 피해를 입히는 스킬, 이런 펫을 얻었는데요. 도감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육성은 드래곤 슬레이어 펫, 데스나이트 펫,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제 펫이 사만 삼천, 성전사 이만 구천, 메가 삼만 오천, 대장군이 오만, 오, 사탄이 이만 삼천. 그러니까 피만 봤을 땐 두 번째로 좋아요. 근데 대장군의 펫은 생명력이 십 퍼센트 증가, 저는 오 퍼센트 확률로 공격력 이백 퍼센트. 이것도 그러니까 크게 기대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일단은 피가 높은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오성, 육성 갔을 때는 또 모르겠어요. 드슬 같은 경우는 이 드슬 스킬이 또 이렇게 붙기 때문에 뭐 드슬 자체가 제일 피가 높기도 하지만, 야, 진짜 좋다. 언제 육성 펫 또 뽑냐. 자, 아무튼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직 없는 분들도 많아요. 이분들은 아직 모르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네, 아직 없는 분들이 많죠. 여기서도 펫이 나올 것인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아우, 펫은 안 나오네요. 원래 안 주는 건가? 저는 두 번을 뽑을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 오늘은 하나도 안 나왔어요. 뽑기에서만 하나 나온 겁니다. 혹시 보따리 상점에서 펫 나오신 분 있으면 리플 좀 달아주세요. 자, 그럼 무술대회, 순수 무술대회 이런 데서 펫을 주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얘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조민서님, 제가 상대해드리겠습니다. 허이, 허이, 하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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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으아! 나도 스킬 써, 스킬 쓰란 말이야. 그렇지. 자, 보내드렸습니다. 과연 펫이 나올 것이냐? 펫 나와라. 어, 안 나오네요. 자, 그러면 순수 무술대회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겨야 되는데. 내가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있을지. 이야, 다 육성인 거 보소. 어, 랭킹 일 위다. 자자자, 약간, 어, 어, 아.
이 사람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니쿠님하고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비 능력은 제가 더 낮은데, 어우, 피봐. 어, 이기겠는데? <laughs> 아, 스킬만 잘 터지면. 어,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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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겼다! 안녕히 가세요. 제가 이겨드렸습니다. 자, 나올 것인가? 나올 것인가? 나올 것인가? 아, 안 나옵니다. 어, 조금 이따 한번 더 해보겠고요. 거울수련도 들어가 봅니다. 자, 한방. 덜썩. 어, 렙업했어요. 과연 펫이 나올 것인가? 펫 나와라! 아이고, 그거 경험치였네. <laughs> 아, 거울수련은 경험치였죠? 아이, 바보짓 했네. 지역수련. 자, 들어갑니다. 아이고, 이걸 쓰면 안 되는데. 아, 헷갈렸다. 많이 못 가겠는데? 자, 죽기 전에. 아우, 한 대 맞았나. 자, 그리고 지금 이 펫 때문에 피가 늘어가지고 한 방에 안 죽어요. 지금 투구는 지금 일성짜리를 꼈는데 원래 한 방 맞으면 죽었거든요. 근데 한 대 맞아도 안 죽습니다. 이 펫 때문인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안 죽죠? 그래서 좀 더 멀리 갈 수가 있는데, 아, 아, 초반에 버프를 잘못 써버리는 바람에. 자, 아, 펫은 역시 안 나오네요. 지금 펫 때문에 지역수련 dragon raid가 굉장히 수월해졌어요. Dragon raid도 가보겠습니다. 자, 버프 빨리 써주고. 자, 하이, 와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허이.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원래 피가 제가 이만 육천인가 그런데 지금 삼만이 넘어갔어요. 하이, 허이, 허이, 하이, 아샤. 와다다다다다. 자, 이렇게 굉장히 많이 버티고 있죠? 자, 칠 초만, 칠 초만, 육 초, 오 초. 아, 안되겠다. 아, 죽었습니다. 자, 일단 펫만 나오면 되는데. 자, 최고 기록을 좀 전에 세운 거예요. 근데 이번에도 거의 비슷하게 갔죠? 이게 다 펫 때문입니다. 자, 아무튼 펫 나올 것인가? 나와라. 아, 펫은 안 나오네요. 펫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무술대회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얼마나 더 있을 것인가? 어우, 다 육성이야. 제가 오성 중에는 나쁜 장비가 아니라서 오성 중에는 이길 분들이 많이 있는데, 야, 이제는 거의 다 육성이에요. 와우. 아우, 이분 갑옷만 아니면 이길 수 있는데. 나와라, 나와. 져주실 분 안 계신가요? 자, 녹화 중입니다. 져주실 분! 져주실 분을 찾고 있어요. 야, 이런 분들한테 개기지 마세요. 여기 뭐 일성 갑옷을 끼고 있기도 하고 이런데, 이거 하나 보고 어, 이길 수 있겠는데? 하고 덤볐다가 그냥 털립니다. 육성 장비들 괜히 육성이 아니에요.
이런 분들, 이런 분들 절대 덤비지 마세요. 개털입니다. 탈탈 롸정TV! 아, 진짜 안 나오는데? 지금 랭킹 별로 안 올라갔는데? 헬멧이 오성. 피가, 와, 칠만 육, 칠십육만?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천삼백. 천삼백. 아이고, 안되겠다. 다른 분. 자, 다음 분. 와, 진짜 안 나오네. 순수 무술대회 먼저 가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요? 어, 여기 오성, 오성분이 있는데, 어, 펫은 없고. 아, 이길 수 있을까? 아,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피가 너무 많을 것 같아. 아니, 왜 이렇게 안 나오지? 한 명쯤 나와야 되는데. 어, 한 분 떴다. 이분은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 펫은 뭐야? 공격력 오 퍼센트 증가. 자, 대결. 멍아님, 반갑습니다. 이겨드리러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잇, 어잇, 하이. 어잇, 어잇, 하이. 자, 수월하게 이겼어요. 펫이 나올 것인가? 아, 안 나옵니다. 다시 무술대회를 가서, 여요, 이분 하나 또 떴다. 김시윤님, 김시윤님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시윤님 안녕하세요. 어잇, 어잇, 하이. 어잇, 어잇, 하이. 네, 이기겠죠? 와우. 자자. 자자. 이겼습니다. 과연 뜰 것인가? 네, 안 뜨네요. 자, 무술대회 delay 기다리는 동안 펫 도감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드슬 펫은 드슬 능력치하고 똑같죠? 수호신의 펫 칠십 퍼센트만큼 방어력 증가, 데스 펫 공격속도 이십오 퍼센트 증가. 와우. 어, 데스검 똑같은 거네요. 능력치가 똑같나봐요. 대천사의 펫 부활, 마신의 펫 칠십 퍼센트만큼 방어력을 감소시킨다. 아, 똑같네요. 능력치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럼 사성 사신의 투구도 이런 게 바뀌었었나? 일반 공격 시 오 퍼센트 확률로 이백 퍼센트 공격. 사신의 낫. 아, 사신의 낫을 제가 얻은 적이 없네요. <laughs> 야, 아, 똑같구나. 펫은 나머지 장비들하고 능력치가 똑같습니다. 와우, 오성만 가도 지금 생명력이 십만 대예요, 십만 대. 와우, 십오만 오천. 그럼 피가 엄청나게 느는 건데? 이야, <laughs> 육성 펫은 이거 하나가 지금 제 피를 훨씬 넘습니다. 와우, 이 펫 하나만 있어도 끝나네. 제 후진계 삼십일만 육천이 올라갑니다. 와, 능력치 보소. 자, 시간이 됐네요. 와, 오성 반지 부럽다. 오, 한 분 또 찾았습니다. 검신케이님. 자자자. 어잇, 어잇, 하이. 어잇, 어잇. 자, 끝났습니다. 확인. 아이고, 목걸이. 자, 마지막입니다. 순수무술대회. 한 명만 걸려라, 한 명만. 한 명만. 오, 아. 육성갑옷.
방어력이 오천구백구십사? 어이쿠, 죄송합니다. 자, 다음 분. 다음 분. 어? 야우, 좋아. 갑니다. 자, 하잇! 허허, 한방. 나올 것인가? 네, 안 나오네요. 지금 보상으로는 보조템만 나오는 것 같습니다. 펫은 안 나와요. 그리고 어제 오늘 보따리 상점에서도 펫이 하나도 안 뜬 거 보면은 보따리 상점에서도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새로 업데이트된 펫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석을 뽑기 방송하려고 열심히 모으고 있는데 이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라정이었습니다. 굿나잇.